볼게요. 걱정 마세요. 만들 겁니다. 자, 본문 3과 4입니다. 자, 저희 어법 하기 전에 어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어요. 그죠? 단어와 해석, 거기 위에 어법. 완벽한 단어, 완벽한 해석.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아셨습니까? 자, well, Dr. Walters. 글쎄요, 월터스 박사님. I don't get it. 자, don't get it. Get it은요, understand과 똑같은 거예요. 해석부터 갑시다. 자, 나 이해가 되질 않는군요, 선생님. How does removing the trees help the ecosystem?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말이야, removing the trees, 나무를 갖다 제거하는 것이 help the ecosystem, 생태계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중요한 것들 체크하고 갑시다. I라는 주어 뒤에 don't get it 하나의 동사처럼 쓰입니다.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자, how does, 자, 의문사 다음에 동사 튀어나와서 지금 흔히 얘기하는 의문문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removing, 그럼 이 주어 어디 있는 겁니까? 얘가 동명사로 주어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그죠? 나무를 제거하는 것들이 말이야. 그래서 자, 동명사라서 does인 단수동사 쓴 겁니다. 얘랑 뭐랑 같이 묶여 있는 겁니까? 이렇게. 자, 생태계에 어떻게 도움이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럼 요걸 갖다가 선생님 어려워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워낙은 의문문이 아니라 평서문으로 돌린다면 이렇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Removing the trees. 자, 됐습니까? 됐어? 자, 나무들을 제거하는 것은 얘가 주어기 때문에 동사가 워낙 help가 아니라 helps 이렇게 쓰였을 거라는 얘기. 됐어요? 얘를 갖다 이렇게 만든 거죠. 자, okay. Here's what removing the tree does. 자, 좋습니다. 여기에 어떤 것이 있습니까? 자, 이 나무가 제거하면 어떤 것이 되는지가 있습니다. 자, 그럼요. Here 다음에 here이라는 건 아무 뜻도 없다 그랬어요. 자, 동사는 is예요. 왜 is입니까? 뒤에 주어가 이만큼인데. 자, what 같은 경우에는 앞에 선행사, 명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이 removing the trees, 나무를 제거하는 것이 하는데 뭘 하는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자, 그러면 해석은 뭐뭐한 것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죠? 이 친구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저는 파블로프의 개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거 또 설명드리고 또 설명드리고 100번이고 1000번이고 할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요거 뭐로 바꿀 수 있다고요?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요. The thing이나 자, things 다음에 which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에 바로 있습니다. 나무를 제거하는 것이 하는 게 무엇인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it helps 자, <clears throat> the grass grow freely and become food for animals such as antelopes and zebras. 자, 필요 없는 것부터 지울까요? 제 수업 시간엔 <coughs> 모의고사도 우리 어떤 이런 내신도 파란색이 많아야 돼요. 그죠? 영양새끼 알게 뭐예요? 우리 zebra 얼룩말 알게 뭐예요? 새끼들, 이 새끼들, 나쁜 새끼들. 자, such as like랑 똑같이 뭐뭐와 같은이란 전치사라고 그랬어요. 전치사. 자, 해석부터 갑시다. 그것은 이렇게 it이란 건 아까 removing the trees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나무를 제거하는 것은 help. help 자체는 무슨 동사였죠? 준사역 동사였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the grass라는 목적어라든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자, 여기 동그라미 별표 쳐야 돼요. 그죠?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요런 거 잘 나오겠죠? 그죠? 그럼 학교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여기에 growing이냐 grow냐 봤을 때 눈을 크게 뜨고 앞에 가서 이런 단서를 찾아라 라고 하는 게 제가 가르치는 목적이에요. 자, 아주 자유롭게 자라나는데 도움을 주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갑시다. 다시 한번 뭐 하는데 도움 주고 있답니까? become, 되어지는데 도움을 주고 있대요. 그러면 앞에 있는 grow와 뒤에 있는 become 요 두 가지가 목적격 보어로 돌고 있는 거겠어요. 그죠? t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왜? 준사역 동사니까요. 자, food, 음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뭘 위해서? 동물들을 위해서. 전명구네요. 영양이라든가 아니면 zebras 이런 얼룩말들이라든가. 됐죠? 병렬 구조랑 준사역 동사 두 개만 좀 체크해 주세요. 자, 가볼게요. 자, smaller animals such as mice can also make their homes in the dry soil warmed by sunlight. 자, 하나도 안 어려워요. 자, 똑같이 파란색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Such as like라니까요. 쥐새끼들 같은 거 알게 뭐예요? 난 미키마우스밖에 몰라요. 그렇잖아. 자, 더 작은 동물들, 우리 쥐와 같은 것들은 smaller animals가 주어입니다. Can also make, 또한 만들 수 있어요. also는 부사니까 지워버리면 더 쉽게 보여요. 또한 만들 수 있습니다. 뭘 만들 수 있답니까? 그들의 집들을 만들 수 있답니다. 자, 어디에요? In the dry soil. 전명구네요. 이제 나무가 없어졌으니까 이렇게 메마른 토양이에요. 자, 메마른 토양인데 토양이 혼자 따뜻해요. 따뜻해짐을 당하는 거예요. 따뜻해짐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warmed라는 수동. 자, 근데 동사 아니니까 과거 분사 pp 갖다 써주는 겁니다. 이해하셔야 돼요. 그죠? 동사는 여기 쓰였잖아요. 자, 뭐에 의해서? 뒤쪽 봐도 돼요. 이렇게 태양빛에 의해서 따뜻해짐을 당한 곳에 집 만들기가 더 쉽답니다. In turn, 차례대로, 차례로란 뜻입니다. 지워버릴게요. 자, predators such as 또한 묶읍시다. 파란색을 진짜 많이 써야 돼요. Such as like라니까 lions and hyenas. Hyenas, 하이에나나 사자 같은 새끼들 말이야. 포식자들이죠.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 단어부터 포식자, 육식동물이요. 자, 포식자들은요, 사자나 하이에나 같은 depend on, 의존하고 있습니다. Depend on은 rely on과 똑같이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라 그랬어요. 그죠? All these animals, 모든 이런 동물들의, 이 새끼 다 잡아먹잖아, 그치? 영양도 먹고 얼룩말도 처먹고 배고프면 쥐새끼도 처먹고 다 먹는 거야. 자, for food. 자, 음식을 위해서 이런 동물들의 몽땅 다 의존하고 있어요. 그럼 predators가 주어였고요. 보세요. Depend on이 동사구였고요. 그죠? 어디에 의존한답니까? 모든 이런 동물들이 목적어인 거예요. 자, 이거 쓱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치? 자, 저는요, 이렇게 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해부학 실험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요, 이게 좋아서 할까요? 아니, 안 좋아. 이렇게 영어 보는 거 별로 안 좋아요. Syntax 우리가 한 시간밖에 안 받고 있잖아, 그치? 근데 지금은 뭐 하는 거니까? 내신하는 거니까 실수하지 말라고 해드린 거야. 물론 여러분들은 해석만 잡아도 돼요. 알겠죠? 일단 첫 번째 1단계. 자, 단어만 잡아도 돼요. 2단계요. 그럼 이거 안 틀린다는 가정하에 위에 올리란 얘기요. 알겠어? 오바 싸지지 말고. 진우야, 넌 다 해야 되는 거고. 자, 가봅시다. 어렵게 나와도 자, 여러분들에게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별거 아닐 거라고 하는 얘기죠. The ecosystem is balanced. 자, and able to maintain many species. 자, the ecosystem, 이런 생태계는 말이야. 생태계 어떻게 혼자 균형을 잡습니까? 균형을 잡힘 당하고 있고요. 됐습니까? 자, 이 balance와 함께 뒤에 able도 마찬가지야. is able to인데 앞에 한 번 나왔던 거는 생략해도 되죠? be able to. 자, 뭐예요? 유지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자, maintain 무슨 뜻이라고요? 유지하다. 됐습니까? 자, 균형이 잡혀 있고 유지하는 게 가능합니다. 무엇을요? 많은 종족들을요. 쓱 지나갑시다. 자, in this situation, 이런 상황에서는요. 지울게요. 상황, 우리 어차피 동작이잖아요. 그죠? 자, 동작, 아니, 아니, 장소잖아요. 미안, 미안. 자, 이런 상황에서는요. The elephants are the keystone species. 자, 이런 코끼랑지들이, 코끼리들이 말이에요. are입니다. 뭐입니까? Keystone species. 이렇게 핵심 종들이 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because, 왜냐하면 because of는 전치사지만 because는 접속사라 했어요. 그죠? 주어 동사 무조건 올 거예요. Without them 전명구입니다. 그들이 없다면. 자, 왜 them이라고요? 코끼리들 여러 마리니까요. 그들이 없다면 자, the ecosystem, 이런 생태계가 말이야 would change, 아마 변화해 버릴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이렇게 중요한 걸 뭐라고? 핵심종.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 Keystone species. 됐나요? 자, are there keystone species all around the world? 자, 물어봅니다. 선생님, 여기 왜 is가 아니냐? 아니야. 이렇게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선생님이 here과 there 갖고 모른다 그랬어요. 실제 주어는 in, 꽝! 여기 띄라 그랬어요. 그죠? Keystone species예요. 그죠? 이런 종족들 존내 많이 있니? 이렇게 물어보면, are. 자, all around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자, 이거 어차피 장소인 전명구겠네요. 그죠? 부사구요. 자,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어? 라고 얘기합니다. 자, the term was first used in the US and the elephant I mentioned live in Africa. 자, 다시 한번요. 저는 단어도 완벽하게 가려고 원해요, 얘들아, 여러분들. 제가 시간을 내서라도 해드릴게요. 자, 1번 term은요, 기간이란 뜻도 있고 2번 용어란 뜻도 있다라고 저번에도 얘기했어요. 그죠? 자, 오늘은 뭐로 쓰이는 거라고요? 용어로 쓰이고 있어요. 그죠? 됐습니까? 자, 그 용어는 말이에요. 이 keystone species라는 용어는 was first, first는 지워요. 부사니까요. 처음이든 두 번째든 뭔 상관이에요. 자, 용어가 사용하는 거예요. 사용되어짐을 당하는 거예요. 사용되어짐을 당하는 거 이해하세요. 자, 문법 외우는 건 최소화해야 돼요. 그죠? 이해를 최대화 갖고 하는 거예요. 그게 좋은 겁니다. 사용되어짐을 당합니다. 자, 어디에서요? In the US, 미국에서요. 됐죠? 자, and 그리고 말이야, the elephant, 코끼리였는데, 자, 어떤 코끼리인지 말이 중요한 거 하나 나올게요. 코끼리였는데 여기 잡아놓고.
자, 쓰고선 잠깐 올라가겠습니다. 별거 없으니까요. 중요한 건 체크해야겠죠. 테이 다 되면 올라갈게요. 다 됐습니까? 네, 올라갑니다. 쓱 올라가요. 이제 속도 쫓아오는군요. 훌륭합니다. 자, 코끼리들인데 어떤 코끼리입니까? I mentioned. mention은 tell과 똑같은 거거든요. 내가 얘기했던 코끼리예요. 내가 얘기했는 tell 이렇게 써놓게 told라고 얘기했는데 뭘 얘기했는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죠? 그죠? 나 뭐 얘기했어요? 코끼리들 얘기했죠. 그죠? 그럼 요 사이에 이제 뭐 숨어 보여야 돼요. 여기 코끼리라는 것을 갖다 선행사를 잡고 뒤에 뭐 없어요? 목적. 아, 코끼리 얘기했잖아요. 그죠? 요 사이에 뭐 숨어 있는 거예요? 목적격 관계는 여러분들의 눈을 깨우치게 해드릴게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 숨어 있는 거야. 그죠? 자, 요거 뭐 들어올 수 있는 겁니까? which가 들어오거나 that이 들어온 거예요. 그죠? 근데 지워도 상관없다. 그래서 문장 가운데 들어와 있는 관계사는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 하나 설명하는 것이다. 됐습니까? 자, 내가 얘기했던 코끼리들, 어쨌든 코끼리들이 주어였네요. 얘기했던 코끼리들은 말이야, live in Africa. 아프리카에 살고 있지. 됐습니까? But 그러나 these species, 이러한 종족들은 말이야, 이런 종류들은, 종족들은 자, are everywhere, 모든 곳에 다 있을 수 있어요. 그렇구나. For instance, for instance는 example과 똑같은 거라 했어요. 예를 들어서 in Europe. 자, 유럽에서는 가보고 싶네요. 그죠? 관심 없어요. 근데 장수니까. 가보고 싶어 안 가봤어요. 나. 자, 이런 난 미국 촌놈이라. 자, rabbit 토끼들이요. 맛있죠? 그죠? 테이가 좋아하는 거요. 때 되면 한 번씩 도리탕으로 먹는. 토끼 먹어봤어요? 테이야? 못 먹어봤어? 네. 아, 자, 토끼들이 말이야 are a keystone species. 이런 핵심종입니다. Rabbit 토끼라고요? 이렇게요. 토끼라고요? 벅스버니요? 이렇게 하는 거죠. 자, yes, 맞습니다. 자, scientists have discovered that the European rabbit is a very important species. 자, in southern Europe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가볼게요. 맞습니다. 맞아요까지요. 자, 해석합니다. 워낙 같은 경우는 참 여기까지 해석도 안 했을 거예요. 모면, 모의고사, 내일이라면. 자, 내일도 잠깐 연결해 갑시다. 이런 거 워낙 야, 모의고사면 이런 거 생각 안 하지. 찐따네 해석하면 그죠? 근데 난 내신이니까 해준 거야. 야, 맨날 과학자 발견했겠지요. 과학자가 연구했을 거고 이거 왜 해석하고 있는 찐따처럼 그지? 자, 항상 모의고사 때는 두 가지만 생각하라니까 이 글을 무엇을 위해서 썼는가? 이 글 왜 썼는가? 기억해? 네. 자, 과학자들은 말이야 have discovered 과거부터 현재까지. 자, 우리가 have plus pp 뭐라고 불렀어요? 현재 완료라고 불렀고요. 조금처럼 과거부터 지금까지 얘기했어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발견해오고 있습니다. 무엇을 발견했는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That 뭐야? 목적어 자리에 있는 거지. 이거 뭐라 불렀어? 일반 접속사, 명사절, 종속절. 지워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그죠? 기억납니까? 자, the European rabbit. 이런 유럽의 토끼 새끼들은 is a very important, 굉장히 중요한, 겁내 중요한 종족입니다. 끝. 자, 전명구 가죠. 어디에서? 남부 유럽에서. How so? How so는 한 글자로 바꿔드릴게요. Why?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그렇습니까? 왜요?
자, they keep the ecosystem balanced in many ways. 자, 왜냐면 그들은요, 그들이란 건 토끼 새끼들이죠. 토끼 새끼들은요, 유지해 준답니다. 뭘 유지하는데요? The ecosystem. 생태계들을요. 생태계 혼자 균형 잡혀 아니라 그랬죠. 그죠? 균형 잡힘 당하는 거라 했어요. 나한테 필요한 거 수동. 근데 동사 아니야. 그래서 과거분사. 이해하면 진짜 여러분들 반씩 먹고 가는 거예요, 이제요. 자, in many ways. 전명구 많은 방식들로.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다시 모의고사로 돌아와봐. 훨씬 쉬워져, 읽는 게. 그래서 저는 내신을 여러분들의 모의고사의 발전의 기회로도 삼았으면 좋겠어요. 별거 없거든. 눈이 한 번만 떠지면 스스로가. 자, 일부러 그래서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거야, 내신은. 알겠습니까? <coughs> 자, first they affect it by eating plants and spreading their seeds. 자, 첫 번째로 그들은 토끼라니까요. 토끼들은 말이야. 토끼들은 first는 부사니까 지울게. 자, 토끼들은 말이야 영향을 미칩니다. affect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죠? 어디에요? 그것에요. 그럼 그것은 뭡니까? 위에 나와 있는 the ecosystem이겠어요, 그죠? 생태계니까 아이고야 하나 셀 수 없네. 그래서 이. 자, 생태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by ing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어요. 자, 먹음으로써 전명구인데요. 식물을 먹고요. 뭐함으로써 그럼 and 뒤에 있는 spreading도 앞에 있는 eating과 함께 이렇게 병렬 구조예요. 전치사나 to부정사는 한 번 썼으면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자, 퍼트림으로써 무엇을? 그들의 씨앗들을 갖다가 퍼트림으로써. 응가? 하고. 자, this not only creates open spaces but also helps. 자, 크게 봅시다. Not only A고요. 그죠? But also. 자, 둘 중에 하나 써도 되지만 B예요. 지금 자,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거 눈 크게 뜨고선 A와 B가 둘 다 단수 동사로 돌고 있다는 거 보셔야 돼요. 이런 걸 뭐라고요? 병렬 구조 이렇게 얘기한다고. 됐습니까? 자, 이것은 이것이라는 건 앞에 있는 문장이야. 토끼가 먹고 응가 이거. 자, 이것은 자, 뭐뿐만 아니라 창조할 뿐만 아니라 자, open spaces. 자, space는 room과 똑같이 뭐라고? 공간. 이렇게 open 열린 공간들을 창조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helps 또한 뭐한다? 단수 동사. 근데 자, help는 무슨 동사라고요? 준사역 동사. 그러니까 목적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자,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무엇을요? 저랑 여러 번 했는데 diversity는 뭐랑 똑같다? variety랑 똑같다. 자, 한글로 써드릴게. 다양성. 자, 뭘요? 식물 다양성을 유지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됐어요. 자, 지나갑시다. 지나갑시다. 자, 별것도 없어. 자, do the rabbits also eat other animals? 자, 토끼들도 말이에요. 자, 천천히 가겠습니다. 하나도 안 급해, 나. 급할 거 없어. 봅시다.
자, 준비됐습니까? Do the rabbits. 자, do인 이유 rabbit이 여러 마리니까 rabbits 이렇게 주어니까요. 그죠? 자, 그냥 동사 이렇게 튀어나온 거, 툭툭 튀어나온 거죠. 동사고 묶고 있는 거잖아요. 또한이 어차피 부사니까 do the rabbits. 또한 eat 먹습니까? 다른 동물들을 뭐 육식토끼? 육식토끼 씨부래요. 그런 게 어딨어요, 그죠? 자, 다른 동물들을 먹습니까? To help 도와주기 위해서. 자, to help 자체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인데요. 조금 전에 보고 왔어요, 그죠? Help는 무슨 동사라고요? 준사역 동사라고요. 자, 목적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치? Maintain balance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다른 동물 먹습니까? Actually, 자, actually는 실제로, 사실상 이런 뜻이었어요. 그죠? 실제로, 사실상, in this case, 케바케라고 하죠. 이런 사례에서, 이 사례에서는. 근데 워낙 내일이야, 모의고사야, 여기까지 해석 안 하죠. 생각 좀 해봐요. 해석하겠습니까? 자, it's the opposite. 자, 그것은 앞에 있는 문장 얘기하는 거죠. Is the opposite. Opposite는 뭐라고요? 정반대, 반대, 반대입니다. 이렇게. 먹히는 거죠. 그죠? 먹는 게 아니라. Many other animals in the system hunt the rabbits for food. 자, 많은 다른 동물들이요. 많은 다른 동물들이까지 주어 전명구 묶어봐요. 이제 syntax 하는 거죠. 할 수 있어야지. 이 생태계 안에 있는 많은 동물들이 묶어봐. 그럼 실제 동사 어디 있는 거야? Hunt. 응, 사냥합니다. 그죠? 사냥합니다. 무엇을요? 토깽이들을 뭘 위해서? For food. 음식을 위해서. 이렇게 보면 돼. 선생님이 자, 계속해서 똑같이 얘기하지만 한 번이라도 의역 안 해요. 그런 건 나중에 의역은 필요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 나중에 언어가 느는데 의역도 필요할 때가 있어요. 뭐 문학을 읽는다거나 우리가 우리말로 하면 행간의 의미라고 하거든요. 흔히 얘기하는 note by note, sentence by sentence, 문장 사이의 의미를 뭐 추론하는 거 있잖아. 잘한다 이 새끼야 뭐 이런 거 읽으려면 나중엔 의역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신이라든가 모의고사에서는 이해도를 높이는 거기 때문에 자, 직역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되세요. 아셨죠? 자, in other words, 이거 저번에 알려줬는데 어떻게 다시 말하면 하지 말고 한 글자로 어떻게? 즉 이렇게 하자 그랬어요. 그죠? 즉, 자, rabbit 토끼들은 말이야, help 도움을 줍니다. 아, 도움 준답니다. 아이고, 딱 봐도 준사역 동사네, 그지? Man, 준사역 빨리 체크해놔. 세 번째, 네 번째 나오는데 아직도 모르면 찐따잖아, 그지? Help밖에 안 나오는데 obey도 안 나오고 워낙 있긴 한데 help밖에 안 나와. 많은 다른 동물의 종족들을까지가 목적어. 그럼 어디에 to 숨어 있는 거겠어, 성준아? 여기에 숨어 있을 수 있다. 자, to survive or survive. 생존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됐어요? 어. 아이고, bless you. 천천히, 천천히요. 자, 가보죠. 쑥 더 내려갑니다.
Then, is there anything people can do to protect keystone species? 자, 그렇다면, 그런 이후에, then은 그런 이후에, 그렇다면이라는 부사예요. 지울게요. 자, is there 똑같이 묻고 있는 거예요. 그죠? There도 필요 없다는데 그럼 주어 실제 어디 있는 겁니까? Anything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어떤 거 없습니까? are 못 쓰는 거예요. Anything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 people can do. 자, 여기 사이에 쓱 합시다. Anything인데 사람들이 할 수 있는데 뭘 하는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Anything 어떤 것이든 이란 뜻이겠지, 그치? 요 사이에 뭐 숨어 있겠니? 아까랑 똑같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 숨어 있겠지? Which라든가 that. 자, 가서 한번 살살 스스로 체화시켜봐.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야. 됐습니까? 자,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 없겠습니까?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보호하기 위해서. 무엇을? Keystone species. 이런 핵심 종들을 말이야. Yes, 맞습니다. There are many things. 자, there 뒤에 여기서는 are야. 왜? 잉, 꽝 뒤로 가자. 자, 많은 것들이 있어요. 많은 것들이네요. 그래서 are인 거야. But 그러나 the most important one. 자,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몇 가지? 한 가지. 그죠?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까지가 주어 is입니다. 뭐 하는 것이다? 그러면 피하는 것이다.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지? 그러니까 to 부정사 자체는 지금 보어 자리에서 명사적 용법 뭐뭐 하는 것이다. 비동사 뒤에 써 있는 거야. 그지? 이제 중학교 2학년 1학기로 가자. 자, avoid는 항상 뒤에 목적어 못 끌고 온다 그랬어. ing 동명사 끌고 온다 그랬어. 그죠? 자, 사냥하는 것을 avoid는 항상 뒤에 ing 얘는 하나 외워야 돼, 얘들아. 사냥하는 것을 갖다가 피하는 겁니다. 그것들을 말이죠. 자, 또는 뭐 하는 것을 피하는 겁니까? Disturbing. 자, disturbing은 방해하다라는 뜻입니다. 방해하는 것을 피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친구랑 여기 있는 친구 두 개가 병렬 구조입니다. 자, 뭘 방해하는 것을? 생태계를 방해하는 것을 피하는 겁니다. Significantly. 상당히 꽤란 뜻이에요. 그죠? Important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하게 방해하면 안 됩니다. 상당히 방해하면 안 돼요. 자, many elephants in Tanzania. 탄자니아의 우리 어떤 많은 코끼리들을 갖다 for example, 이번엔 example 나왔네요. 그죠? 예를 들어 보자면 have disappeared. 과거부터 현재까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people 사람들이 have hunted 과거부터 현재까지 사냥해오고 있거든. Them 그 새끼들. 됐죠? 이렇게 해놓고 갑시다. 자, 필요한 친구들. 자, 묶어볼게. 이제 여러분들 눈빛을 보니까 한 3분의 2 이상 이해하면서 쫓아오고 있어. 마음에 딱 들어. 전명구 필요 없다라고 콤마 콤마 필요 없다 그랬어. 그럼 딱 보이는 거야. 자, 많은 코끼리들. 뭐 탄자니아고 있어. 케냐도 뭔 상관이야, 그지? 어? 태국이다. 자, have disappeared. 사라져 오고 있대. 언제부터? 과거부터 지금까지 현재 완료네요. 자, because 왜냐하면 왜 사라져 오고 있대요? People 사람들이 다시 한번 과거부터 지금까지 사냥해 오고 있거든. 젠장목을 현재 완료네. 자, 무엇을? 그것들을. 그것들이라는 건 당연히 위에 있는 코끼리들이겠죠. 그죠? 자, we must also do much more research. 자, 우리는요, must 또한 also 지울게. 또한 부사예요. 자, 반드시 do 해야만 합니다. Much more 훨씬 더 많은. Much도 more도 부사야. 꺼지라 그래. 알겠죠? 자, 우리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무엇을요? 많은 연구해야 된대. 끊어. 연구 많이 해야 된대. 연구해야 된대. 이게 다야.
This is as important as not hunting. 자, as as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뒤에 것만큼 A만큼 A만큼 자, 가운데 하다 B 하다 해석부터 해드릴게요. 이것은 자, 중요합니다. 뭐만큼? Not hunting, 사냥하지 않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이해하고 있어요? 자, 이것이라는 건 당연히 연구하는 거 얘기하는 거고요. is 다음에 여기에 importantly 못 오겠죠. 동사 비동사니까 무슨 자리예요? 보어의 자리예요. 그죠? 보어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만 쓴다 그랬어요. 자, we must identify the animals and plants that are keystone species so that we can better preserve them in the future. 갑시다. 자, 우리는 반드시 자, 단어부터 이게 단어 잘 안 되는 사람 봐요. Identify ID요. 여러분들의 신분 확인하는 거예요. 그죠? Identification. 그래서 뭐 하는 거라 했어요? 확인하다. 됐습니까? 자, 니들 틀리지 말라고 단어부터 해드리는 거예요. 자, preserve 뭐 하라고요? 이거 뭐 하는 겁니까? 보존하다. 이 정도 알아두고 갑시다. 보존하다. 자, 우리는 반드시요. 반드시 뭐 해야 된답니까? 확인해야 한답니다. 여기까지 동사. 자, 뭘 확인해야 되는데? 동물과 식물들을 확인해야 돼. 됐어. 자, 막 더러우니까 잘 안 보이니까 자, 위로 살짝 올릴 거예요, 얘들아. 아, 여기까지 했죠? 올릴게요, 살짝만. 자, 어떤 걸 갖다가 우리가 보존해야 됩니까? 어떤 동물과 식물들인가 봐봐요. 자, 이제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 IQ 좋기 때문에 that are 봐요. 동물과 식물들이 선행사인데 뒤에 보니까 동사 있어요. 주어 없죠. 얘 뭐로 쓰인 거야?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죠? 사람 아니니까 which로 받아도 상관없겠어요. 그죠? 자, 얘들이 keystone species. 아, 이거 핵심종인 동물과 식물들을 갖다가 많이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So that, so that의 that은 그냥 일반 접속사고요. 뜻 없다 그랬어요. so는 부사인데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뭐뭐하기 위하여 혹은 뭐뭐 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석해도 상관없어요. 해석 뜻만 알면 돼. 뭐뭐하기 위하여로만 해석해도 상관없습니다. 뭐하기 위해서? We can better preserve. 우리가 더 잘 보존하기 위해서. 무엇을? 그것들을. 그것들이란 건 앞에 있는 동물과 식물들 아니었겠습니까? 그죠? In the future. 미래에 훨씬 더 얘들을 잘 보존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Doing that work sounds very interesting and rewarding. 자, 학교 시험 문제 이런 데 나올 겁니다. 이것만 하면 이제 지랄 발광하고 interest 쓰려고 난리가 나거든요. 그죠? 근데 선생님이 사람의 감정이 있을 때만 수동 쓴다 그랬어요. 그죠? 해석 가볼게요. 자, doing that work. that은 그냥 그라는 지시사입니다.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은, 실제 주어는 하는 것은이란 동명사네요. 그죠? 자, 우리가 일하는 것이 감정 있어요, 없어요? 일하는 것. 감정 없어요. 그죠? 감정이 없는 것은 우리가 뭘로 만든다 그랬어요? 능동으로 만든다 그랬어요. 그죠? 이렇게 능동으로 만든다. 그런 일을 하는 것은 sounds 들립니다. 자, 뒤에 보어 자리인데 굉장히 재미있게 들리고 언제든 재밌잖아요. 자, 그리고 굉장히 보상적이게 들립니다.
굉장히 보상 있는 일일 거야, 그지? 굉장히 보람찬 일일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자, yes. 그러나 but it's not easy. 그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And I think. 자, 그리고 내 생각에 this poses a great challenge for today's teens. 자, 내 생각이 뭔 생각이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이만큼이 내 생각이네, 그지? 그러니까 요 사이에 지금 일부 생략해 놓은 거야. that 생략했지, 그지? 목적어 자리에 일반 접속사. 자, 이것은 말이야. 이것이 주어 poses. 자, 야기하고 제기하다. 가지는 겁니다. 아, 가지게 될 겁니다. 어마어마한 역경과 도전을 갖다가 가지게 만들 겁니다. 누구에게? 오늘날의 10대들에게. 됐어. 별거 없지. 자, I'm sure you've been a great inspiration to our listeners. 자, 나는 확신합니다. 우리 좀 전에 했던 거 좀 복습하려고요. 나는 확신하는데 뭘 확신하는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 여기 뭐 숨어 있어? that 숨어 있는 거야, 그죠? 무엇을이라는 자리에 일반 접속사야, 그죠? 이제 보여야 된다. 자, you've been 당신 과거부터 현재까지 great inspiration 단어 알려드린다니까요. inspiration 영감, 영감이라는 건 왜 불러 이지라는 게 아니라 이거보다 new idea, new idea. 새로운 생각을 갖다 막 주게 만든 거야. 누구에게? 우리의 청중들에게. 됐습니까? 자, thank you for being 이제 했던 거 하자. for는 전치사 뒤에 뭐 들어와야 돼? ing 동명사 전명구. 자, 감사합니다. Being on our show, Dr. Walters. 우리의 쇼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와준 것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정확히 가죠. You are welcome. 천만에요. And feel free. 그리고 자, 다시 한번 명령하고 청유하는 겁니다. 아, 자유롭게 느끼세요. 그러니까 편하게 느끼세요. To email me. 나한테 이메일 아무 데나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With more questions. 더 많은 질문들이 있다면요. 됐죠? 명령 하나만 체크할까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요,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지만 한 일주일 반 정도 만에 거의 다 완성해버린 거예요. 그쵸? 그쵸? 맞나요? 이거 다 완성해버린 거라고요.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근데 궁금한 거, 이 뒤에 뭐가 하나 더 있거든. Further reading 청고 들어갑니까? 들어가요? 사대부고 들어갑니까? 들어가요. 이거 그러면 제가 목요일 날 further reading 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좀 봐요. 너무나 급하게 안 가는 거예요. 내가 웬만하면은 여러분들 오늘은 막 여기서 시간 보내는 것보다는 가서 근데 할 일은 되게 많아요. 지금 오늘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오늘 좀 일찍 주무시는 걸 권장드려요. 왜냐하면 내일 시험이 훨씬 중요하니까요. 내일부터 해서 진우나 중간중간에 나한테 질문하러 와도 전혀 상관없어요. 태희는 맨날 이게 궁금한 질문하러 오거든. 내가 놀려서 그렇지 진심을 좀 담아서 얘기하면 훌륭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도 마찬가지. 선민이도 그렇고, 성민이도 그렇고. 1부터 4까지 하다 보면 이제는 이렇게 보면은 좀 잘 오고 있는 거야. 그래도 1학기 때보다 처음 들었을 때보다 조금 이제 이해도가 좀 되네? 한 번에 100이 될 수는 없어요. 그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그럼 되네라는 생각했을 때 그때 확 가야 돼. 우리 왜 불 붙일 때도 보면 이 부싯돌이 탁 태워졌을 때 그때 싹 불 막 불쏘시개 나와야 돼. 그래야 불 붙어. 그치요? 좀 이해됐을 때 두지 마. 그냥 가서 조금 더 파고들어. 안 되면 질문해. 알겠습니까? 거기까지만 내가 원하는 거 1부터 4까지만 해갖고 오세요. 제가 요거 오늘 밤이나 내일 새벽 사이에 올려놓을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어렵지 않군요.